오늘 말씀 제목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기도입니다. 성경 말씀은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사도행전 이십칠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육 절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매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아멘. 우리가 지금까지 걸어온 여정을 보면 진짜 기적 중에 기적이고 하나님의 은혜 중에 은혜입니다. 조금만 주변을 살펴보면 불, 불신앙할 거 하나도 없죠. 불평할 거 하나도 없습니다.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자체가 기적이고 우리 교회가 이렇게 하나님의 은혜 속에 평안이 지속이 되고 계속해서 말씀 안에서 은혜 받고 현장을 향해서 눈을 열고 기도하는 자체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조금 더 불신앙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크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리고 응답받는 증인 될 줄 믿습니다. 어, 저는 예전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법을 잘 몰랐습니다. 그냥 일방통행이었거든요. 내 요구만 아뢰고 빠지고, 그 기도도 뭐 한 오 분, 십 분 하면 할 말이 없을 때가 있었는데, 근데 기도를 계속 지속하다 보니까 우림과 둠밈이라는 단어가 다가왔습니다. 하나님께 물어보면 되거든요. 하나님께 계속 물어보면 하나님이 내 마음에 기쁨과 평안과 확신으로 답을 주십니다. 그렇게 확인하는 거예요. 기쁨과 평안과 확신. 계속 물었는데 평안함이 없으면 또 기도해야 되는 거죠. 계속 기도했는데도 뭔가 찝찝하다면 뜻이 아닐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뜻은 기쁨과 평안과 확신으로 내게 답을 주거든요. 그렇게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 시작하니까 막연한 것이 없어지고 치유가 되기 시작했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살펴보아야 될 내용은 폭풍 속에서입니다. 이십일 절에서 이십이 절 보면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체포됐잖아요. 그리고 로마로 호송되는 중에 배를 타고 항해를 한 것입니다. 그런데 해상에서 큰 폭풍을 만났습니다.
엄청난 파도와 바람이 불어쳐서 배를 휘몰아갔습니다. 그 폭풍이 사도행전 이십칠 장 십사 절에 나옵니다. 유라굴로라는 폭풍인데 북동풍입니다. 십사 일 동안 이 배를 휘몰아치고 몰아붙인 것입니다. 밀쳐 다녔습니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극심한 공포와 두려움에 떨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선장이라고 선원이라고 무능한 겁니다. 아무리 배를 조종해도 배는 말을 듣지 않았고 모든 승객들은 이제 죽었구나, 죽음을 각오하게 된 것입니다. 배가 정말로 이리저리 날뛰니까 음식도 먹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되었습니다. 이때 사도 바울이 이런 상황에서 그들 가운데 서서 말합니다. 배에 타고 있는 사람들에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면 이 타격과 손상을 받지 아니하였을 것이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먼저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지혜로운 인도를 거부하고 위험한 항해를 밀어붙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위험한 상황에 처하게 된 거거든요. 우리가 인생 살면 폭풍이 올 수 있습니다. 폭풍이라는 것은 뭐냐면 뭐 경제, 질병, 인간관계, 갑작스럽게 거세게 오는 것을 폭풍이라고 하잖아요. 그런데 이 폭풍은 예상치 못합니다. 예상했다면 배 안 탔을 텐데 예상치 못하는 겁니다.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또 바울은 어떻게 대응했습니까? 이것이 오늘 우리가 두 번째로 나눠야 될 내용입니다. 두 번째, 폭풍 대처 방법입니다. 이십삼 절에서 이십사 절입니다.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위기를 당할 때 제일 힘든 게 뭡니까? 하나님의 뜻이 뭐냐? 오랫동안 무엇을 원했는데 응답이 없고 하나님의 뜻이 뭐냐? 오랫동안 아기를 바랬는데 아기가 생기지 않으면 이런 말이 하나님의 뜻이 뭐냐? 괜한 사람 원망하기도 하고 하나님께 불신하기도 하고, 진짜 어떤 문제와 폭풍이라도 우리가 꼭 발견해야 될 것이 뭡니까? 바울은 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음성을 분명히 들었기 때문에 확신이 있었던 것입니다. 만약에 위기당한 사람이 확신이 있다면 안 흔들리죠. 응답이든 나를 성장시키는 계획이든 기다릴 수 있고 평안한 거죠. 근데 사람 말에 상처받고 환경에 흔들리고, 제가 묻고 싶은 게 이런 하나님의 음성을 들었습니까? 라고 묻고 싶은 거죠. 그 하나님의 사자의 메시지가 뭡니까? 바울이 로마에 가게 될 것이다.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 이전에 주셨던 계시를 확정한 것입니다. 바울은 로마에 있어야 하고 로마 황제 앞에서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계획이었습니다.
여러분에게 기도하는 중에 이런 계획 말씀이 있으면 죽음이 와도 안 흔들리죠. 죽음 앞에 안 흔들릴 만큼 하나님의 말씀이 여러분에 임하기를 바랍니다. 바울이 바다 폭풍 가운데서도 살아남을 거라는 확신을 갖게 된 것은 당연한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더 나아가서 바울과 함께 배에 탄 모든 사람들의 생명도 안전할 것이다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이 말씀은 뭡니까? 바울이 배에 탄 사람을 위해서 기도한 것입니다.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듣고 응답하신 것입니다. 여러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위기든 위기 아니든 모든 순간에 바울과 같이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은 입 닫고 침묵 지키는 분이 아닙니다. 그런 하나님으로 오해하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무엇 때문에 우리에게 말씀 안 하시겠습니까? 내가 정말로 기도한다면 어떤 응답이 옵니까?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령께서 말씀을 기억나게 합니다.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받은 말씀 너무 많잖아요. 그런데 위기 때 하나님이 적절한 말씀을 생각나게 합니다. 여러분 삶에 딱 적용되게 가르치고 깨닫게 하십니다. 그게 성령의 주 사역입니다. 기도하면 여러분 이런 응답을 받기 때문에 기도하는 사람은 흔들리지 않고 확신이 있는 것입니다. 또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 보면 그러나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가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니 그가 스스로 말하지 않고 오직 들은 것을 말하며 장래 일을 너희에게 알리시리라. 여러분, 미래가 답답하십니까? 우리가 기도할 때 성령께서 장래 일을 알리시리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시리라. 성령, 기도하는 사람은 성령의 인도받게 되어 있습니다. 막연하지 않습니다. 미래가 그려지는 축복이 오게 되는 거예요. 그거는 망상이 아니라 기도 계속 하다 보면 이렇게 될 것이다라는 그림이 그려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씨브이디아이피 중에 네 번째잖아요. 그게 이미지. 반드시 뭐라도 하나님은 나타내시고 보여주십니다. 장래일을 알리시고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십니다. 제가 담임으로서 이 교회를 위해서 얼마나 기도하겠습니까, 여러분? 진짜 기도 많이 하거든요. 그런데 내 마음의 믿음의 그 생각과 상상이 계속 무궁무진해져요. 그렇게 될 것이라고.
때로는 제가 좀 연약해서 하나님 언제 그게 됩니까? 라는 조급함이 생기기도 합니다. 지난주일 같으면 가족의 달이라 해서 여행 빠지니까 <laughs> 비어 있으니까 그런 상황이 오기도 하지만 하나님은 주신 말씀을 반드시 이루신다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것을 어떻게 알고 확인할 수가 있습니까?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보면 지금까지는 너희가 내 이름으로 아무것도 구하지 아니하였으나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기도하면 할수록 기쁨이 충만해지거든요. 기쁨이 너무 충만해지기 때문에 이제 기도하는 그 내용이 하나님의 계획이고 뜻이고 응답하실 거라는 것을 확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칠 절에 보면 평안을 너희에게 끼치노니 곧 나의 평안을 너희에게 주노라. 내가 너희에게 주는 것은 세상이 주는 것과 같지 아니하니라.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말고 두려워하지도 말라. 기도할 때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함을 줍니다. 세상이 주는 평안함은 뭡니까? 일시적인 겁니다. 변화무쌍합니다. 불안정합니다. 그런 평안은 일시적이에요. 세상의 위로 일시적입니다. 세상의 평안, 변화무쌍합니다. 오늘은 평안했는데 내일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요. 세상의 평안은 불안정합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은 영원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평안함은 굉장히 안정적입니다. 또 세상이 주는 평안은 겉모습의 평안일 뿐이에요. 세상 사람들이 평안하게 보이십니까? 겉모습의 평안함일 뿐이에요. 평안하게 보여도 그 내면에는 불안함이 공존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얼굴이 표정이 미묘한지 몰라요. 평안한 듯 하지만 영안 있는 사람은 저 사람 불안하다 딱 느끼잖아요. 행복한 척 아무리 꾸며도 그 내면은 불안하다라고 영안이 열린 사람은 금방 보입니다. 근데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함은 진정한 내면의, 내면의 평안함입니다. 모든 두려움을 극복하는 평안함입니다. 기도할 때 그것이 옵니다, 여러분. 우리가 연약하고 때로는 왔다 갔다 하고 휘청거리고 내가 나 자신을 볼 때 참 되겠냐 싶어도 기도하는 사람은 이런 평안함이 오기 때문에 확신이 있고 흔들리지 않습니다. 여유가 넘칩니다. 이 사실을 여러분 누리신다면 어떤 풍랑이 오고 폭풍이 와도 괜찮을 것입니다. 이 평안함이 있다면 어디에 누가 어떻게 될 것이다 염려할 필요 없어요. 하나님이 작은 자를 수호하는 그 천사, 여러분을 수행하는 그 천사를 보내셔서 중요한 일들을 이루실 것입니다. 걱정 하나도 하지 않아도 됩니다. 오늘 평안함을 누리시고 기도 속에서 참된 응답 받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기도의 사람 바울이 뭐라 그랬습니까? 이제 안심하라. 왜냐? 바울이 그 안심을 누렸거든요. 너무나도 기도하니까 맞는 거예요. 기도 속에서 들린 하나님의 음성이 너무나도 확신이 있는 거예요. 아니, 내가 불안한데 안심하라. 니나 안심하라 이러지. <laughs> 내가 겁나 죽겠는데 안심하라. 당신이나 안심하세요 이러죠. 이 폭풍 속에 다 죽어가는데 이제 안심하라. 답은 났다. 게임은 끝났다잖아요. 하나님의 전능하심이 있기 때문에. 뭐라고 그랬습니까? 너희들 중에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만 손상될 것이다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여러분에게 이 평안함이 있길 바랍니다. 또 질문 드리고 싶습니다. 바울이 어떻게 이런 말을 할 수 있었겠는가? 이미 확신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바울이 쓴 빌립보서 사 장 칠 절에 봐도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빌립보서는 로마 감옥에서 쓴 편지입니다. 로마 감옥. 아무도 로마로 못 갈 줄 생각했는데 바울이 로마에 도착했잖아요. 로마 감옥에서 이제 확신이 있는 겁니다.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그래서 안심하라. 두려워하지 말라. 아무도 생명 손상이 없겠다. 배만 파손된다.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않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이런 말을 바울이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런 응답의 확신, 절대 확신이 여러분에게, 기도하는 여러분에게 임할 때까지 기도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여러분 표정이 달라질 겁니다. 정말. 저는 정말로 간절히 바라는데 우리 교회 모든 성도님들의 표정이 달라졌으면 좋겠습니다. 이미 천국의 온 듯한 평안함을 누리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교회 들어오면 천국의 향기가 넘치도록 정말 얼굴이 싹 싹 다 펴지고 이 절대 평안함과 확신이 넘치는 그런 성도로, 교회로 회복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것을 놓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기도하고 계시잖아요. 또 기도 제목이 있잖아요. 그 기도, 그 기도 제목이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가 있습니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나님의 뜻이면 평안함이 옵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기쁨이 옵니다. 하나님의 뜻이면 확신이 옵니다. 근데 하나님의 뜻이 아닌 기도를 계속하면 이상하게 마음이 편치 않고 불안하죠. 그러면 하나님의 뜻이 아닌지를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인 기도는 상황이 아무리 불리해도 기도하면 할수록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폭풍이 잠잠케 됩니다.
그래서 요, 요즘에 찬양 보니까 반드시 역전되리라는 찬양이 있는데, 그런 역사들이, 영적인 심기일전의 역사들이, 전화위복의 역사들이 일어나게 되면서 또 내가 하는 이 기도가 이제는 강단 말씀 들으니까, 전체 메시지 들으니까, 내가 말씀 묵상하는 평상시에 성경과 대조해 보니까 말씀과 딱 일치되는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 손가락을 들어서 딱 꽂으면 돼요. 딱 꽂고 하나님 이거라고 해도 됩니다. 그만큼 확신 있게 하나님은 응답하시는 분이고, 조지 뮬러가 오만 번 응답받은 것도 다 이런 방법입니다. 결국에는 기도 응답은, 성경적 기도 응답은, 하나님의 뜻에 맞는 기도는 객관적으로 볼 때도 사람들이 인정하게 되는 거죠. 참 하나님이 너에게 역사하셨구나. 여러분, 그래서 오늘 이 밤에 하나님 안 믿는 게 불신앙이에요. 그게 죄예요. 모든 불신앙과 죄를 다 해결해버리고, 또 사람의 방법, 인본주의 다 내버리고, 이방신과 아스다롯, 나를 지배하는 욕심과 동기 다 내버리고 오직 기도 속으로 들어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귀중한 밤, 능력의 밤이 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런 응답을 딱 받고 나니까 세 번째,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살리는 증인이 됩니다. 바울이 그런 사람이었거든요. 여러분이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살리는 증인이 됩니다. 폭풍 속에서 폭풍을 대처하는 방법인 참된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인도받으면 다른 사람을 격려하고 살리는 증인이 됩니다. 이십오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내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바울은 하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어떤 하나님입니까? 모든 상황의 하나님으로. 그 폭풍 속에서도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폭풍 가운데서도 완전한 만왕의 왕 만주의 주, 그 모든 상황의 하나님으로 알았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삶의 모든 세부 사항에 대해서 온전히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우리에게 어떤 폭풍이 와도 반드시 명심하십시오. 하나님은 그 폭풍 위에 계시고 폭풍을 다스리시고 온 우주를 다스리시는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가 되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우리의 유익을 위하여 잠시 우리 삶에 가져온 상황일 뿐입니다. 폭풍은. 폭풍은 지나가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 안에. 오늘 말씀 듣는 여러분에게 폭풍이 왔다고 생각할 때 낙심 좌절하지 마시고 기도 속에서 하나님의 능력의 그 음성 들으시고 참된 응답이 넘쳐서 다른 사람 격려하고 살리는 증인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보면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하나님은 모든 상황의 하나님이고 모든 상황 속에서 우리를 보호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을 항상 신뢰하고 복음을 증거하는 이것이 우리의 사명이 되는 것입니다. 저는 이 말씀 준비하면서 생명 있는 날까지, 하나님이 나의 인생을 이 땅에 두는 날까지 정말 나의 목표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증거하는 것이다. 그것이 우리의 사명이고 우리의 임무고 우리 교회의 사명입니다. 그것을 회복하고 은혜 누리는 축복의 밤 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삼집, 삼집중과 십의 디아이피입니다. 시편 백사십일 편 이 절에 보면 나의 기도가 주의 앞에 분향함과 같이 되며 나의 손드는 것이 저녁 제사 같이 되게 하소서. 분향함과 제사, 이걸 기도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다윗이. 아니, 연기는 백 퍼센트 올라가게 되어 있어요. 제사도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기도 응답의 확신 너무 어렵게 갖지 마시고 나의 기도는 하나님 앞에 올라가게 되어 있죠. 그리고 제사를 드릴 때 그 제물, 그 피, 그 공로로 올라갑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사망과 사탄 정복하시고 죄를 해결하심으로 우리에게 있는 모든 저주를 이길 참된 문을 열어주셨잖아요. 그래서 여러분, 아침에 무엇을 해야 됩니까? 찬양과 함께 말씀 묵상과 기도. 말씀 묵상과 기도가 모든 힘입니다. 이번 주에 말씀을 나누겠지만 하나님이 칠십 번씩 일곱 번이라도 용서하라 그랬거든요. 무조건적으로 용서하란데 그거 어떻게 가능합니까? 우리는 이기주의인데 상대방 이해하지도 못하고 굉장히 상처도 많은데, 그래서 말씀 묵상과 기도의 힘이 포인트입니다. 그 말씀 묵상과 기도의 힘 속에서 성령께서 주시는 그 힘, 성령의 열매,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는 힘, 그 힘이 넘치는 시간이 기도 시간이죠. 아침에 힘을 얻고 이제는 낮까지 밤까지도 이어지는 하나님이 나를 찾아와서 집중시키는 그 힘, 성삼위 하나님의 힘과 보좌의 능력과 시공간 초월의 힘, 그 힘을 온전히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제가 체험되고 기도 응답 받는 사람들이 체험되는 공통된 응답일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언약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비전이 나타납니다. 하나님이 주시는 꿈이 나타나고 성취될 미래가 그려지고 실제 응답과 작품이 나타나게 되죠. 그래서 오늘도 제가 교역자 회의 때 우리 교역자님들에게 금토일 시대를 놓고 십의 디아이피가 나타날 때까지 기도하자고 했거든요. 나타날 때까지 기다리면 됩니다. 모든 교역자들과 교사들이 이 축복 누리면 맡은 영혼을 살릴 것이고, 모든 중직자님과 성도님들과 렘넌트들이 이 축복 누리면 참된 응답 받게 될 것입니다. 다른 기도의 발전소가 아니라 정말 이런 기도의 발전소가 풀가동되면 실제로 금토일 시대에 우리 렘넌트를 살리고 다민족 병든 자 렘넌트 살리는 세 가지 뜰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갖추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제가 또 교육자 회의 처음에 이런 말을 했거든요. 요한 칼빈이 기도는 우리 주변에 금성 철벽을 쌓는 것이다 이랬거든요. 금으로 성을 쌓고 철로 벽을 만들고, 이 망대입니다. 내가 정말로 기도하면 내가 있는 그 현장에 금성과 철벽을 쌓는 거예요. 여러분 현장에 금성과 철벽을 쌓는 거예요. 그 누구도 뚫지 못합니다. 이런 막강한 금성 철벽, 절대 망대. 여러분이 그런 응답받는 증인 되시고 여러분 현장에 그런 응답이 임하고 우리 교회 현장 살리는 금성철벽 쌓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이 축복 누리는 귀중한 오늘 이 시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